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수도가에 물이 꽁꽁 얼어 있더라고요. 다른 지역 사람들이라면 어이가 없으시겠지만 영하의 날씨가 흔하지 않아서 그래요. 추울 때는 따뜻한 커피로 시작해야죠. 자, 줄부터 서야 합니다. 모두가 따뜻한 커피가 필요합니다. 수술할 친구 데리러 왔습니다. 얌전히 앉아있는 도도가 보입니다. 도도는 당뇨를 앓고 있습니다. 입원하는 친구들의 약과 처방식들입니다. 가족들이 꼼꼼히 챙겨보내신 물품들, 애정이 보입니다. 도도는 이렇게 얌전히 있다가 화장실을 가고 싶을 때만 일어서서 마주 살짝 낑낑거려요. 내려와서 산책을 해주면 소변 패드에 쉬어를 하고 가볍게 산책하고 오면 또 이렇게 얌전히 앉아있습니다. 무척 긴장한 표정인데 깜깜해서 잘 안 보입니다.
안녕. 자연의 수술에서.
아유, 너무 긴장하지 마. 긴장 풀고 수술실로 가자.
기다란 다리의 푸들, 까미의 수술 제목은 십자인대 수술입니다. 슬개골 탈구와 함께 흔히 하는 강아지들의 관절 수술 중 하나입니다. 십자인대는 허벅다리와 정강이를 연결하는 중요한 인대입니다. 대표적으로 6가지의 수술 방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십자인대 수술은 개의 품종, 나이, 체중에 따라 수술법을 다르게 적용합니다.
아, 귀여워.
산이와 소리는 한 집에서 위탁으로 왔답니다.
산이, 누가 이랬으래?
우다다다 어쩔까?
소리는 <laughs> 이거 어쩔 거야, 너?
아니, 그러면 안 된다고.
나갈 거야. 누가
나이가 많지만 너무 귀여운 산이에요.
알았어, 알았어. 이 뿌리는 이 야단법석 중에도 얌전하네.
야단법석인 친구들도 있고 얌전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얌전해. 땅콩이도 얌전해. 땅콩이는 슬개골
이쪽은 슬개골 탈구 수술을 한 땅콩이이고요.
탈구 수술했네요.
인형처럼 앉아있어요.
곰인형인데? 응? 우와, 이 풀이도 완전 예뻐.
옆에는 얌전한 이프리.
너희들도 예뻐.
맞은편에서 쉬지 않고 부르는 서리.
얌전히 좀 있으면 안 될까? 응? 아, 안 돼, 안 돼. 손톱 나가. 이따가, 이따가.
킁, 킁, 뭐하고 있어?
왜?
왜 코를 거기다가 딱 대고 있는 거야?
어쩔라고 거기 있어. 어쩔라고. 응? <laughs> 그 틈새로 뭐 하려고.
뭐 하시려고? 응?
쌩쌩해 보이지만 수혈 치료 중인 두부입니다. 다행히 수혈 치료 후에 과민 반응도 없었고 상당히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벌써 산책 나가겠다고? 너는 아직 링겔 맞아야 해서 말이야. 산책은 아직 무리인 것 같아. 억울한 두부 표정이 너무 귀엽습니다. 두부 옆에 십자인대에 수술을 한 까미가 있습니다.
아니야.
미안, 놀라게 했나 봅니다. 아르르 소리가 귀엽네요. 수술하고 더 화를 내고 있어요.
수술하고. 다리 보자.
수술은 잘 되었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계단을 빙빙 돌다 보면 다리가 저절로 튼튼해집니다. 소박한 직원 식당에는 올해도 건강히 잘 보낸 빵이가 있습니다.
떡. <laughs>
빵이는 새해가 되면 21살이 넘습니다. 2025년에도 건강하게 우리랑 함께해줘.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